여러분 앞에 거 장중에 리얼로 올라가는 경우 잘 없었죠. 왜냐, 변동성이, 장도 변동성이 심하고 종목도 변동성이 심해서 여러분에게 저는 수익 실현할까 하면서 여러분에게 이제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유롭게. 어떻게? 여러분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시에서 1시 반, 2시 사이에 거의 수익 실현 거의 끝내야 돼. 종목에. 그때까지 힘이 없으면 어떻게? 약해. 그러고 나서 어떻게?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린 시간 타임. 앞에 제 유튜브 보시면 다 나와요. 여러분들 이건 뭐다? 신풍제약이고 앞에 다 나오는데 어떻게? 시간별로 끊어서 보시라고. 앞에 유튜브 찾아보시면 나와요. 시간별로 어떻게 변동성이 어떻게 변하는지. 30분 단위, 1시간 단위, 하면 1시간 반, 그럼 2시간 끊어서 보셔야죠. 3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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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40분 앞뒤로 어떻게? 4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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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1시간 단위, 그 다음에 2시간 단위로 변동성이 있다. 앞에 유튜브 보면 다 나와요, 여러분들. 항상 시간 체크하시라는 게 제가 왜냐, 저는 생방송 그대로 하죠. 편집 없이. 항상 제가 왜 시계를 띄워놓는지 아십니까? 이 시간 패턴에, 이 시간 어디 갔어? 이리 와봐. 이 시간 패턴에 따라서 종목이 많이 움직여요. 쉽게 말하면 점심시간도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했죠. 예? 기관 외국인 욕 좀 할게요. 이놈들 어떻게? 여러분들 식사하기 전에 어떻게? 11시쯤에 밥 처먹으러 갔다가 여러분들, 예? 밥 처먹고 여러분들 식사 좀 하려고 하면 인간을 어떻게? 또 그때부터 주가를 막 들어올리기 시작하는 거라. 제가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잖아. 이 인간은 항상 그래요. 11시에 밤 여러분들이 식사, 11시 식사 안 하시잖아. 맞죠? 근데 저희는 이제 다 아니까 우리는 11시 우리는 똑같이 해요. 여러분들 외국인에 똑같은 매매 기법 하시면 다 수익이야. 다 수익이야. 근데 여러분 11시에는 그때는 장 보고 계시잖아. 근데 여러분들 식사하려고 12시에 밥 좀 먹으려고 뭐 좀 하려고 하면 어떡해요? 그때부터 막 또 막 두드려 패고 흔들고 이래. 그럼 여러분 또 밥 못 먹어. 어떻게 또 지켜봐. 지켜보다 보면 어떻게? 여러분 3시간 식사 못 하시고 장 다 속 다 버리고 그러면 힘들어, 매매가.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조금 빨리 외국인들하고 똑같은 스타일로 여러분들 어떻게 식사를 11시쯤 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11시에 식사하고 장 끝나고 어떻게? 11시에 간단하게 여러분 좋아하는 뭐 샌드위치, 햄버거 이런 거 간단하게 먹고 식사하시고 짧게 식사하시고 외국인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패턴. 얘네들이 11시에 밥 땡 좀 할게요. 11시 밥 처음 어떻게? 12시 아니면 12시 반 늦게 땡땡 먹는 놈들 어떻게? 1시쯤 되면 또 움직이기 시작해요. 주가가 11시, 11시 반, 12시, 1시, 1시 반 요 사이에 막 변동성이 생기면서 어떻게? 그러면서 1시 반부터 움직이기 시작하고 아니면 1시부터, 보통 1시 반부터 움직여. 제가 아까 올릴 때가 1시잖아요. 1시 전이지. 1시 전에 올렸으니까 왜냐? 여러분 식사하고 1시까지 여러분 다 쉬잖아. 커피 마시고 담배 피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 전에 와서 움직인단 말이야. 주가를 가지고 놀아. 그러면 어떻게 상한가들이 막 풀리는 거야. 식사하고 왔더니까 상한가가 풀려있네. 이래 되는 거야. 그게 왜냐? 여러분은 식사를 먹고 늦게 먹으니까 늦게 당연히 식사 시간 끝나는 정상적인 시간이고. 근데 이 인간들은 1시간 일찍 처먹어. 욕 좀 할게요. 처먹고 어떻게 와갖고 어떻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제가 하지만은 그 인간들 그리 와서 여러분 거 결국은 어떻게 뺏어가냐. 외국인 기관들은 뭐다? 말은 좋게 해도요. 예? 속에는 넝구렁이 있어가지고요. 저것들이 다 뺏어가. 그냥 저것들이 다 그냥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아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다 앞에 유튜브 다 나오고, 모르 초보분들은 어떻게? 아, 이 외국인들이 그래서 시간, 제가 항상 시간 올려놓죠. 시간 올려놓은 이유가 종목을 여러 개 하다 보면 이 시간 체크를 못 하다 보면 흐름을 놓쳐요. 흐름을 놓치면 어떻게 된다? 다 엉망진창 꼬여요. 항상 시간이 중요해. 제 앞에 제 매매 기법에 나오죠. 뭐다? 여러분 나오잖아요. 앞전 거래량보다 넘었을 때 진입하는 매매 기법, 가면 완전히 바닥권에 있을 때 매매 기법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추천해 놓아서 어떻게 신풍제약 어떻게 7만원 추천해갖고 오늘 지금 12만 2천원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여러분 추천하고 나서 지금 수익률이 130, 한 130, 한 2, 3%? 아, 뒷자리 띠 머리 아파. 우리 머리 아프잖아. 그런 거 싫어하잖아. 130%. 제가 여러분에게 7만원 추천하고 어떻게 지금 12만 2천원 고점까지 130% 수익이에요. 단기간에, 그것도 단기간에 130% 수익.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이 그때 그대로예요. 왜냐, 이 박스권 준 만큼, 이 올라간 만큼 어떻게 무조건 내려온다. 뒤로 돌아볼 거 없다. 신풍제약 꼴 난다면서 제가 막 몇 번 올려드렸어요. 신풍제약. 신풍제약 뭐 여러 번 올려드렸어. 근데 그 대신 어떻게 묵을 자리 무조건 준다. 무조건 준다. 이 박스 기간 준 만큼 어떻게 묵을 구간 준다. 이 구간만큼 1타 집 오늘까지 벌써 줬잖아, 수익을요. 이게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 추천하고 나서부터 어떻게 작아 보이죠. 또 핸들이 왜냐, 이게 크니까, 이리 큰 게 있으니까 작아 보이죠. 근데 얘 여러분들 추천하고 나서 어떻게 지금 오늘 고점이 여기에요. 여기 2만원 캔들이에요. 그럼 야나 야나 뭐 도찌겠지. 야, 비슷해. 이해 가십니까? 추천하고 나서 이 얼마 기다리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기다릴 거 며칠 돼도 안 해. 이 박스권 주말 끼서 좀 있지만 어떻게 캔들상으로 몇 개 안 돼. 7만원부터 지금 가지고 계신 분도 있어요. 어저께도 댓글 달았더라고요. 잘하셨어. 오늘 15% 수익이야. 벌써 16%. 막 계속 쭉쭉 가. 막 쭉쭉. 오늘 고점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21%, 21%. 어저께 뭐다? 어제 10% 수익. 어제 10% 제가 말씀드리고 10% 수익 올려드렸자. 주말에도 올려드렸어. 하신 분들 다 수익이지. 10%. 오늘 어떻게? 고점 22%. 뒷자리 띠 머리 아프다. 21%. 21% 수익. 이틀 만에 여러분 31%, 31%, 31% <laughs> 이틀 만에. 근데 저는 제가 여러분 추천할 때는 어떻게 했다? 이 밑에 에서 20일 골드선 탈 때부터 추천해서 어떻게 7만원부터 해서 어떻게 매수해갖고 지금까지 어떻게 쭉 제가 항상 했죠. 야는 어떻게 어디까지 갈 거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잖아. 이까지 간다고. 이까지. 이 어디 갔어요? 이 몸통 있죠? 이까지 나갈 거라고. 점진적으로. 그 대신 어떻게 간다? 점진적으로 올라가야 된다. 이 밴드 나가면 어떻게? 아가씨가 집을 들어온다. 말씀드렸죠. 아가씨가 집 나가면 무조건 들어와. 지금 아가씨가 집을 나갔단 말이야. 한참 나갔어. 밴드는 여기 있어요. 밴드는 여기 있는데 아가씨가 이만큼 나갔단 말이야. 이만큼 나갔다가 지금 이만큼 눌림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눌림, 상승 주고 눌림 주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야지. 어떻게 여러분들 여기까지 물린 분들 있죠. 물린 분들은 본전이고, 근데 어떻게 제 유튜브 보신 분은 어떻게 7만원에 매수하신 분들 많잖아. 7만원에 제 유튜브 제 매니아 분들 몇 분 계시잖아. 맞죠? 제 매니아 분들, 매니아. 제가 누군지 다 알죠. 매니아 분들. 여러분들 능동적으로 하면 다 돼. 제 매니아 분들 몇 분, 많지는 않지만 몇 분, 7만원부터 매수해서 어떻게? 지금 오늘까지 여러분 얼마? 7만원이 12만 2천원까지 갔어요. 퍼센트로 따지면 뒷다리 뛰고 머리 아파. 130% 수익이야. 130%. 봉으로 치면요, 여러분 추천하고 나서 어떻게? 오늘까지 어떻게? 이만한 봉이라고, 이만한 봉을 먹었다고요. 이게 130%짜리라고요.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이해가십니까? 거래량도 빵빵 터지지도 않아. 거래량도 어떻게? 적은 거래량으로 어떻게? 점진적으로 올라가. 이렇게 빵 터지면 어떻게 된다? 죽는단 말이에요. 이래 죽으면 끝나. 근데 어떻게? 제가 앞에 유튜브 나오죠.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주가도 어떻게? 똑같이 점진적으로 올라가서 앞전에 고점 올라간다. 이 윗꼬리도 뚫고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3단계 가면 제가 어저께도 올려드렸을 거예요 아마. 3단계 나오면요, 이 윗꼬리 뚫어요. 보세요 여러분들. 3단계 나오면. 그리고 MACD 어떻게? 그대로 그때 그대로 어떻게? 윗꼬리 어떻게 잡아 돌렸다고 올리고 어떻게 추세 상승으로 돌았고, 우리는 그 전부터 우리는 어떻게 이 매집 구간 우리는 이때부터 계속 들고 계셨잖아요. 제 매니아 분들은 늦게 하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매니아 분들은 다 들고 계셨고, 그럼 어떻게 안전하 당할 어떻게 정부에서 뭐 3단계 막 계속 뉴스 두드려 대지. 우리한테 thank you죠. 신풍제약 거래량 없이 우리는 어떻게 잘 날아가거든. 왜냐, 제했잖아. 이때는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빵빵 터져야 되지만 어떻게 이때는 주가가 확 빠지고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거래량 적은 거래량 거래대금으로 어떻게 무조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오늘 어떻게 어저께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어저께부터 어저께 내가 올려드렸어. 맞죠? 올려드렸을 거예요 아마. 하도 제가 요즘 매매한다고 정신이 없어서 올려드렸고 어떻게 오늘 고점 22%. 그러면 단타하시면 어떻게 고점에 수익 실현하고 또 저점에서 물량 보고 봐가면서 수익 실현하셔야죠. 또 눈을 확 또 눈을 보셔야지 눈을 확 보이지. 보이시죠? 오늘 시가가 0.5, 저가가 1.5요. 어저께 제가 올려드렸어. 뭐라고 올려드렸냐? 신풍제약, 아이, 너 어디 갔어? <laughs> 씨. 내려와봐. 신풍제약 분명히 아침에 갭 하락한다고 갭 상승 떴다가 눌림주만 그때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무조건 제가 누누이 내려와봐. 이씨 도구로 써야 되니까 양해 부탁합니다. 어떻게 된다?
아침에 어떻게 살짝 갭 주고 살짝 갭이야. 그리고 또 눌림을 빡 줬단 말이야. 눌림 주고 어떻게 여러분들 눌림 적은 게 아니야. 1.5%야. 이게 잡주가 아니란 말이에요. 시가총액이 어떻게 여러분들 6조짜리 6조짜리 6조 6조. 오늘 올라와서 6조가 됐지만 어저께 해도 5조였어. 5조. 어제 5조는 오늘 6조가 됐다고. 이만큼 눌림 줬을 때 어떻게 여러분들 분봉상에서 어떻게 돌아섰을 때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수익 난다. 제가 몇 번 올려드렸어. 그러면서 어떻게 오늘 수익 구간이 어떻게 됐다? 요 모양 요대로 어떻게 여러분들 신풍제약이 어떻게 아침에 갭 줬다가 눌림 빡 줬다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만큼 올라온 거예요. 팩트는 이거 끝. 제가 말씀드린 거 어떻게 제 말 그대로 어떻게 오차범위 하나도 없이 그대로 여러분 원하는 수익 구간 그대로 나온 거야. 단타하시면 오늘 수익 대박이죠. 왜냐 아침에 다 갭 떠가지고 다 왜냐 코스피 코스닥이 다 갭 떠서 먹을 게 없어. 아침에 20% 갭 떠갖고 위로 올라간 건 15포인트 밖에 없는데 15포인트 해봤자 여러분 0%로 따지면 전 종목에 0.5% 밖에 수익률이 없어. 오늘 수익률 나올 수 있는 종목 0.5% 밖에 없다고요. 수익률 나올 수 있는 종목이 0.5%. 전체 종목이 코스피 코스닥이 어떻게 0.5% 전 종목 평균치를 냈을 때 1%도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신풍제약은 22%, 22%, 0.5%인데 어떻게 신풍제약은 제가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와서 오늘만 어저께 10%, 오늘 22%, 7만원부터 어떻게 이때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이거는 끝까지 올라간다. 추세매매 하시면 된다. 21선 골드선 안 깨면 끝까지 가면 된다. 그리고 7만원부터 가지고 계시면 제 매니아분 있어요. 7만원부터 가지고 계신 매니아분 오늘 수익 임팩트 하죠. 지금 7만원부터 여기까지 얼마입니까? 대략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 7만원부터 얼마? 22만. 뭐 계산도 안 나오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분도 안 가지고 계신 분도 있으니까. 7만원부터 12만 2천원까지 어마어마하죠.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어마어마하지. 임팩트 하지. 제가 알기로 한 130% 나올 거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왜냐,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왜냐, 한 번에 몰빵하면 안 되고, 어떻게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비중 조절, 분산 투자, 항상 분할로 수익, 분할로 어떻게 매수하라고, 분할로 수익, 분할로 매수, 분할 수익 실현하라니까 다 틀리겠죠. 자꾸 단가가. 평균 아마 제가 130% 나왔어요. Good! 잘하셨어요. 신풍제약. 올려드릴게요. 지금 어떻게 딱 보여드리면 이게 현재가 창이에요. 고점 여기 보이시죠? 아침에 제가 무조건 뜬다 했잖아요. 0.5 떴다가 아침에 1.5% 위에서 아래까지 되게 변동성 2%예요. 2% 적은 게 아니야. 여기 봐봐. 시간 항상 저는 항상 체크하면서 제 종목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항상 시간 체크해요. 여러분들. 장중에 오늘 하도 재밌어서 <laughs> 수익도 잘 나고 이래서 여러분 올려드리는 거예요. 많네. 다른 종목도 많아요. 막 2%, 3%, 5% 뭐라 합니까? 1%, 2%, 3%, 4%, 5% 수두룩해. 근데 그런 거 올리면 제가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안 올려요. 굳이 안 올려. 많이 올라간 거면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거 올라가면 여러분 한 30개 돼요. 30개, 30개를 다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저 죽겠죠. 그래서 안 올리는 거예요. 7월달부터 어떻게 순환매 돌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어떻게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다 수익이야. 다 수익. 고점에 안 사고 무조건 제 종목에 7월달부터 매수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어떻게 보신 분들은 아침에 어떻게 눌림? 빡 받았다가 저점 대비 말이 22%지. 여러분들 뒷자리 띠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21%, 22%예요. 이 뒷자리도 버리. 그럼 22%야. 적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매도 잔량, 매수 잔량 항상 보시라 했고, 시간 외 아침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라 했고, 거래량 항상 보시라고 했고, 이거 항상 보시면 된다고요. 여러분들 잊어먹을 거 없어. 이거만 그냥 봤을 때 눈에 쭉쭉쭉 보여. 이거 아십니까? 눈 툭툭 보여야 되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눈에 보여야 되는 게 뭐다? 이렇게 보여야 되는 거야. 올라갈 때는 어떻게? 주가 그냥 올라가는 게 복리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산하기 힘들어. 그래서 7만원에서부터 12만 2천원 어떻게? 여러분들 130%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잘. 왜냐? 7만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슨 뜻인지 이야기하시고, 안 가지고 계신 분은 하고 분할로, 항상 분할로 매수, 분할 수익 실현 하면 평균 단가가 자꾸 달라지잖아. 항상. 만약에 고점 대비 계산하면 넘겠죠. 여러분들 항상 넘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하여튼 신풍제약 굿 수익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변동성이, 쉽게 말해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 갭 떼어놓고 막 밑으로 뺐다가 들어 올렸다가 그러고 행보, 계속 횡보 장세야. 그러니까 어떻게 주가가 횡보 장세면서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그 말씀 올려놓은 거 지금 보면요, 진원생명과학도 상한가 풀려서 이제 질질 매고 있고요. 바이넥스도 질질 매고 있고, 우리 바이오는 버티고 있고요. 저는 제가 정찰병 걸어놓고, 그럼 신풍제약 고점에서 지금 밀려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매매 패턴 올려드릴게요. 신풍제약 수익 축하합니다.